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JK 피쉬 아이 집어등, 놀라운 50% 할인, 어두운 바닷속을 밝혀줄 매력적인 집어등을 만나보세요. 갑오징어, 호래기, 갈치, 문어, 쭈꾸미, 볼락 낚시를 더욱 즐겁게. 12,300원에 10개의 눈알 LED가 빛나는 그린 컬러의 수중 집어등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볼락을 부르는 매력적인 녹색빛 하우투 16W 플렉시블 자바라 집어등으로 즐거운 밤낚시를 경험하세요. 유연한 자바라로 원하는 곳 어디든 비춰주며 어둠 속에서도 든든한 밝기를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수중갈치 낚시를 위한 특별한 선택. 방짜집어등 AN-50D로 밤바다를 밝혀보세요. 4LED 디지털 UV 케이무라 기술로 갈치 어군을 유혹하며 12% 할인된 29,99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JK 하우투 볼락 집어등으로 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50% 할인된 가격으로 밀리터리 디자인의 백록 플러스 혼합색 낚시 랜턴을 만나보세요. 3만 보조 배터리 포함, 갈치와 호래기 낚시에 최적입니다. 샌드베이지 컬러와 TRK32 밀리터리 다색으로 멋까지 더하세요. 1위입니다. 가마분다 미니 양방향 LED 집어등 5개 세트로 문어, 한치, 갑오징어, 갈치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수중에서 강력한 빛을 발하며 어군을 유혹합니다. 낚시의 설렘을 11,000원.